또 다음 기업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아주 하얀 인테리어가 저를 사로잡습니다. 네, 네스앤텍입니다. 네스앤텍은 어떤 곳일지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 손님들이 계시고. 네, 네스앤텍 똑똑 사장님 계신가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맞습니다.
네스앤텍 어, 어떤 곳이죠?
저희는 드론 시스템 만드는 회사고요.
네네.
어, 현재 군이나 소방 이런 데서 쓸 수 있는 특수용 드론 개발하고 만들, 예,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특수형 드론? 네네. 특수형 드론이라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걸까요?
암호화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탑재가 돼 있고 열화상 카메라, 그 조광 카메라 동시 탑재된 짐벌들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서 실제 그 보안 시설이나 군시설, 재난 상황 이런 특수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 무인기 시스템입니다.
네. 네네. 어, 특수한 상황에서 활용이 가능하다면 그만큼 암호화된 게 모듈이 적용이 되어 있나요?
예, 암호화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실제 그 군에서 활용하거나 아니면은 국가 보안 시설에서 활용할 때 그, 그 보안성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어서 지금 이런 이러한 항목들이 지금 군에서는 따로 요구하고 있는 사항 중에 하나다 보니까 저희가 개발을 해서 지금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군대 내에서는 특히 더 정보에 대해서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 그 민감 상황까지 이렇게 커버를 해주신다니까 정말 더 기대가 되는데요. 앞에 있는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인가요?
이쪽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면요.
네네.
여기에는 지금 수송용 드론 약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들고 비행할 수 있는 드론이 되겠고요.
네네.
군에서는 탄을, 탄 한 박스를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그 정도를 들고 나를 수 있는 그 뭐, 그 드론 시스템이 필요하다 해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고요.
아, 네네. 오, 네네. 어, 삼십 킬로그램에도 끄덕이 없나요?
예, 그래서
와, 삼십 킬로그램의 무게도 전혀 흔들림 없는 드론을 할 수, 주행을 할 수 있는 드론입니다. 네.
예, 차근차근 다음 게, 어, 저, 저쪽으로 나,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설명을 드릴까요? 저, 예, 보, 보기가 조금 더 이쪽이 나을 것 같습니다.
저로 한번 돌아볼까요, 저희? 네네. 네, 조금 더 보기 편안하도록 저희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달리겠습니다. 네. 요 드론인데요.
예, 이 제품은 유선으로 비, 그, 그 전원을 공급받아서 장시간 비행할 수 있는 비, 그 드론이 되겠고요.
네. 네.
그 통신 장비나 이런 것들을 탑재해서 통신 중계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임무를 장시간 비행하면서 할 수 있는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드론이 되겠고요.
네.
예, 여기서 상전 일반 전기를 공급받아서 유선으로 그 전, 전원을 지속적으로 공급받아서 드론 자체가 항상 태생적으로 갖고 있는 짧은 비행 시간을 그, 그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이제 장기화, 드론이 장기화할 수 있는 그런.
장기, 오래 떠 있을 수 있는, 예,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네네.
다음 드론은요.
예.
어머, 색깔이 너무 일단 예뻐요. 오렌지 색감의 그런 예쁜 드론인데요.
예. 예, 예. 이 제품은 엔진을 활용을 해서 끌 수 있는 비행체가 되겠고요.
네네.
엔진을 활용하기 때문에 비행 시간을 훨씬 더 길게 가져갈 수가 있고, 비행 시간을 또 여-, 역시나 비행 시간을 극복하기 위해서인데, 저 제품은 유선으로 전원을 공급받고 있기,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끌 수 있다면은, 이 제품은 엔진을 쓰고 있기 때문에 멀리 갈 수도 있는 그런 제품.
네. 네. 아, 엔진을 가지고 시간도 길지만 멀리까지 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라고 말씀이시죠?
예, 예, 예. 그래서, 어, 이쪽으로 들어오시죠.
네. 네. 아니, 여기는 드론이 정말 다양하게 되어 있어요. 혹시 체험할 수 있는 제품도 있나요?
아, 여기 요거까지 설명을 드리고 요 부분 설명을 드리면서 저쪽 시뮬레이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제품은 전동형 헬기 시스템이고요.
네.
그 멀티콥터랑 유사한데 헬기, 헬기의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그 기본적으로 비행 속도가 좀 더 빠르고 비행 시간이 좀 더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전동형에서 가질 수 있는 태생적인 한계인 비행 시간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가 시스템을 만들어 봤고요.
네네.
예. 여기 있는 시스템들이 지금 현재 군하고 소방, 뭐 이제 그, 그 관 쪽에서 많이 활용하고 계신 제품들입니다.
네.
그래서
누가 봐도 일이구, 누가 봐도 폴리스, 누가 봐도 군 제품이 딱 디자인부터 그렇게 센스 있게 예쁘게 만들어 주셨네요.
예. 처음에 설명드렸던 그런 암호화 시스템이나 열화상 센, 어, 센서들 이런 것들이 그 탑재가 되어 있는 특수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네네.
동일한 시스템으로 해서 이 스위드란 제품이 지금 현재 우수조달로 지금 등록이 돼서 지금 조달청에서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 되겠고요.
아, 네.
이 제품은 삼 킬로그램급 약간 작게 해서 좀 가볍게 만들었고요.
네네.
이 제품이 예, 예, 혁신, 혁신 제품으로 등록이 돼 있어서 조달청에서도 마찬가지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컴팩트한 사이즈의 가벼운 무게를, 네. 아, 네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게 지금 현재 시뮬레이터인데요.
아, 네. 제가 한번 시뮬레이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요거는 전혀 그 법적인 제한 없이, 요즘에 드론 시스템이 법적인 규제나 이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상당히 어려운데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 그렇죠. 저희가 드론을 아무 곳에서나 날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드론을 아무 곳에서나 날리면 법적인 규제가 있는데 전혀 그런 제한 없이 이용할 수
제한 없이 저 다양하게 실제 장비랑 똑같이 운영이 가능합니다.
오, 네네.
지금 현재 지금 계속 비행을 돌리고 있었는데요. 네, 보시면은 비행기가 앞에 있습니다.
네.
지금 요거를 실제 비행할 때는 저희는 요 화면을 보고 비행을 하고 해요.
네.
비행기 위치와 실제 영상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비행기를 조작하시면은 비행기가 조작한 대로 영상에서 비행기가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고, 현재 조작하는 것대로 이 비행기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움직입니다. 네.
편하게 조작하셔도 됩니다.
네, 제가 한번 빨리 한번 조작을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알, 기계 정말 못 다루는데도 이렇게 하면 정말 가, 앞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 이렇게 가는 모습을 심지어 여기서 직접 볼 수 있으니까 정말 편하, 편리하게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저희가 법적인 제재가 많기 때문에 직접 날릴 수 있는 한계치가 아무래도 일반인들은 특히 더 있는데 이렇게 직접 체험을 해보고 시뮬레이터를 해볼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여러분 이거 코엑스에 오시면요 직접 체험도 해보려고 해보실 수 있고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